Before, after.
오늘의 쑤미니 메이크업은 덥고 습한 여름철에 아주 딱인 쿠션을 하나 소개를 해주려고 하는데 너무 좋다 해가지고 하나 다 쓰고 리필 쓰고 있는 건데 네이밍 쿠션 아주 다들 믿고 쓰는 쿠션이잖아요. 요즘같이 완전 덥하고 여름에 또 쓰기 좋은 네이밍 쿠션이 있다고 하는데
짜잔! 오늘 이걸로 피부 화장을 해볼 건데 어, 좀 더워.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맛있는 거 먹고 돌아다니고 엄청 습하고 더운데 프라이머도 안 바르고 픽서도 안 바르고 이 쿠션만 사용했을 때 얼마나 유지가 되는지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. 커버력도 완전 괜찮고 매끈한 피부같이 보이지 않나요?
이 정도 커버력이면 컨실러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이렇게 화장을 하고 왔고 이제 립을 발라줘야 되는데 짠! 글로이 하트립 발라주려고 하거든요. 잘 쓰고 있었는데 블러 틴트고 글로이 틴트 한번 발라보려고 합니다. 오! 코랄색이거든요? 오, 완전 색 너무 예쁜데? 오늘 메이크업 완성! 오늘 바른 쿠션이랑 틴트랑 요즘 너무 습하고 덥고 하니까 오일 컨트롤 페이퍼도 같이 챙겨서 가고 zero gravity cover 쿠션과 덥고 습한 여름 잘 견뎌보자고요.